사우디아라비아를 국빈 방문 중인 윤석열 대통령과 실권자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공동성명을 채택했습니다. 1962년 수교 이후 교역 규모가 400배 증가하고 양국 간 경제 협력이 상당히 높은 수준에 도달한 점을 환영한다며 양국이 상호 투자를 더 확대할 여지가 크다는 점을 확인했다고 밝힌 겁니다. 한-사우디 공동성명은 1980년 최규하 대통령의 사우디 방문 이후 43년 만입니다. 과거 8차례 정상급 교류가 있었지만 공동성명은 1980년 단 한 번이었습니다. 44개항 중 첫 번째 항에서 2022년 수교 60주년을 맞이해 수립한 미래지향적 전략 동반자 관계를 지속 심화 발전시켜 나가자고 합의했습니다. 특히 건설 및 인프라 분야 협력 강화와 관련해서는 네옴 프로젝트를 비롯해 사우디가 추진 중인 키디야, 홍해 개발, 로신, 디리야 등 기가 프로젝트와 이에 연관된 인프라 산업의 성공을 위해 함께 협력해 나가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 양측은 지역 및 국제 안보와 평화 구축에 기여하는 방식으로 국방 방산 대테러 협력도 강화키로 했는데요. 빈 살만 왕세자는 사우디가 계속해서 한국의 원유 수요를 충족시켜주는 가장 믿음직한 동반자이자 원유 수출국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양측은 또 대량 살상무기 확산을 저지하기 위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를 위반하는 모든 행위를 규탄했습니다. 빈 살만 왕세자는 윤석열 정부의 비핵화 로드맵인 담대한 구상을 포함한 한국 정부의 끈기 있고 단호한 노력을 평가했고, 윤석열 대통령은 최근 사우디가 이란과의 관계 복원을 포함해 중동 지역 내 긴장을 완화하고 평화를 촉진하는 데 적극적 역할을 하고 있음에 주목하고, 이러한 노력이 국가 주권과 내정 불간섭 원칙을 보전함으로써 역내 안보와 안정을 강화하는 데 기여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.